지금 이제 마음의 결심은 거의 서가고 있습니다. 그러나 이제 아직 제가 언제 어떤 제 결심을 말씀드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아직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때는 아니다, 이런 생각을 하고요. 지금 이제 걱정 동화사는 대한민국의 상징이 있는 사찰이고요. 특히 이제 팔공산이 오늘 의현 큰 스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대한민국의 영산이다, 우리 민족의 영산이다 얘기하는데 자유민주주의를 지킨 산이다, 이런 말씀들도 하시지 않습니까? 그래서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서 오늘 동화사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 의현 큰 스님께 대한민국의 미래 또 우리 앞으로의 갈 길에 대해서 많은 지혜를 구했고요. 말씀 많이 나누고 왔습니다. 또 큰 스님께는 제가 우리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십사 하는 또 부탁 말씀도 드리고 왔습니다. 지금 이제 마음의 결심은 거의 서가고 있습니다. 그러나 이제 아직 제가 언제 어떤 제 결심을 말씀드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아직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때는 아니다, 이런 생각을 하고요. 지금 이제 걱정되는 것은 내년 총선 승리는 바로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담보하는 것이고, 또 내년 총선까지 윤석열 정부가 성공해야지만 또 총선 승리가 가능한 일입니다. 근데 가장 중요한 당대표의 덕목은 무언이 무언이 해도 결국 국민의 뜻을 대통령께 잘 전달하는, 결국 국민과 대통령을 이간하지 않고 국민의 마음과 뜻을 대통령에게 잘 전달하는 것이 당대표의 가장 큰 덕목 아닐까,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런 측면에서 과연 앞으로 총선 승리에 제가 어떤 자리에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여론조사가 좋다고 출마하고 안 좋다고 출마를 안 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론조사에 대해서는 여론조사와 관계없이 과연 이 전당대회의 모습이 어떻게 가야 되는 것인가, 당의 미래가 어떻게 돼야 되느냐가 근본적인 저의 고민의 지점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지금까지 우리 여러 가지 그 제 사안뿐만 아니라 우리 국정에 있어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대통령께 제가 당대표의 덕목도 국민의 마음을 잘 전달해야 되는 것처럼 그런 면에서 이런 다소 이 정보가 왜곡되거나 그런 경우가 왕왕 있지 않나, 이런 말씀이 포함되어 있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이게 윤핵관을 겨냥한 거라는 해석도 있는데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걸까요?
대통령께 정보를 전달하는 분들은 꼭 누구라고 특정하는 것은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. 네. 홍 대표님께서도 여러 가지 생각이 있으시겠지만 저는 홍 대표님 말씀에 대해서도 특별히 언급하고 싶지는 않습니다. 조금 더 시기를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제 거의 저의 결심은 섰습니다. 그러나 제가 시기를 지금 말씀드리기는 좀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지율이라든지 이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결국 우리의 지금 당의 모습이 내년 총선 승리를 위해서 바람직한 것이냐, 또 전당대회의 모습이 바람직한 것이냐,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이 있고, 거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당대표의 리더십, 그 리더십의 핵심은 결국 국민의 뜻을 제대로 전달할 수 있는 것인가 라는 부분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대통령께서 방문하신 사찰은 맞죠. 근데 사실은 동화사 같은 경우는 제가 의현 큰 스님과도 예전에 몇 번 뵌 인연도 있고요. 사실은 중요한 사찰이지 않습니까? <laughs> 안철수 대표님 다양한 생각이 있으시고요. 또 저도 여러 가지 생각을 잘 듣고, 제가 아직은 당원과 국민의 목소리를 좀 더 듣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우리 큰 스님의 지혜도 얻지만 제가 당원들도 일반 당원들도 우리 당에서 여러 가지 역할을 하신 전직 국회의장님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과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. 더 많이 듣고 또 그분들의 의견을 종합하도록 하겠습니다.